바디에도 바르기도 하죠. 저희는 촬영하기 전에. 근데 또 약간 좀 이렇게 더 글로시하고 섹시하고 또 볼륨감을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 톤업 크림을 <laughs> 전신에다 바르고.
섹시하려면 톤업크림 바르면 안 되지 않나?
근데 약간 좀 이제 글로시한 톤업 크림이 있어요.
아, 글로시한.
컬러가 좀 이제 다양하니까 또 바디에 또 바르는 톤업 크림이 있거든요.
정강이나 이런 데 바르면 되게 매끈해 보이고.
정강이.
정강이.
아, 쇄골이라고 해줘.
<laughs> 쇄골 같은 정강이는.
정강이는 너무 또 같다, 절로.
아니, 기자님이 맨날 저기 대기실에서 정강이에 그렇게 뭘 발라요.
때밀듯이.
다리 안 나오시는데.
네, 정강이 엄청.
네. 아니, 정강이.
아니, 아까 제 정강이에도 발라주시더라고요. <laughs> 깜짝 놀랐어요.
정강이를 잘 또 가꾸는 또
네.
정강이 보습
여성이구나.
네, 정강이.
신경 씁니다.
되게 중요해요.
<laughs> 네, 그쵸.
발 뒤꿈치랑.
네, 네.
맞습니다.
그러니까 또 실제로도 뭐 팔꿈치 또 무릎에도 많이 바르죠.
맞아요. 톤업 크림을 바디에 진짜 쓰시는 분 정말 많아요. 일반인 분들 중에.
겨드랑이도 많이 바르더라고. 착색돼서.
겨드랑이요?
착색돼서.
겨드랑이요?
아, 정말 여름에
아니, 보여줄 일이 없잖아.
그렇다고 하더라고요. 네.
아, 근데 그게
여름에 나시, 소대나시 입을 때 착색되잖아요.
겨드랑이.
그래서 따로 겨드랑이 크림이 따로 나와요.
아, 정말요?
아, 겨드랑이 크림.
네, 똑같이 이렇게 톤업 크림이에요.
뭐 바른다고 해서 진짜 하얘지거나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일시적으로
그런 거죠.
일시적으로,
그때만
네,
예.
네네.
하얘 보이려고 하는 거죠?
일시적으로.
민소매를 입을 때 혹시 이렇게 할 수도 있으니까
아, 이렇게
안녕.
<laughs> 이렇게 하는 거지.
여기 막 털이 벗어.
여기 시커매요.
그럼 큰일 나잖아.
큰일 나죠.
그러니까. 거의 투사면 끝이죠. <laughs>